우와, 멋있다. 저게 어떻게 왕자의 얼굴이야. 왕자의 생김새야 저게. 누가 봐도 몬스터인데. 제작지 아이템. 칙사의 작은 고리의 깃발? 이것도 화면 쓰면 뭐 애들 다, 아, 지금 또 잔물산태니까 악령 막 올려나? 고리의 암벽을 하는 거예요? 아, 고리의 암벽? 그럼 고리의 암벽 있는데 저걸 끼면은 온다는 거겠죠? 이 앞에 해골주의, 이 앞에 배신 있다? 뭐 아무것도 없네? 보스가 두 명이라서 좀 그랬지. 생각보다 막 어렵지, 패턴이 어려운 건 아니라서. 아, 여기서 쓰면 이제 날 또 이동시켜주나 보구만. 이제부터가 진짜다. 처음에 옮겨줬던 애들이다. 또 이렇게 옮겨주네? 착한 애들인가? 생김새는 제일 나쁘게 생겼어요. 제일 악당 같아. 착한 애들인가 근데? 우와, 멋있다. 너무 멋있다. 짱이다. 와, DLC 진짜 많이 신경 썼다. 와, <laughs> DLC 신경 진짜 많이 썼네요. 이미 계획된 DLC였나 보다. 그리고 그냥 내려줄 거면 저기다 내려주지. 왜 여기다 내려줘? 어? 쐐기석 비늘? 지금 쐐기석 엄청 많겠다. 지금 이것저것 계속 많이 얻어서 지금 쐐기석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고리의 도시. 제 화토불 있네. 어어어, 미안 미안 미안.
Hark!
너 저 녀석들 옮겨왔지?
They brought thee here. Dost thou the gods serve?
신의 사자이냐?
Or merely that...
연기냐? 난 신의 사자야.
<laughs> A lie.
벌벌 떨어. <laughs>
A wretched thy scheme is known to the dark soul.
목적을 알고 있어.
No, why else wouldst one deign to visit this?
누가 이런 똥구덩이에 오겠어. 난 너의 편이다.
Give rest to thy <laughs> If it is the dark soul, then seek Filian's there wilt thou her slumber a lid covering an overgrown privy.
어두운 영혼이 갖고 싶다면 필리아놀 교회에 가보도록 해. 왕녀의 안식을 깨우도록. 그 안식은 가짜야. 너의 어두운 영혼을 멀리 떨어뜨려 놓는 것이야. 으흠.
Worry not if thou art yet to curse the gods and bring.
으흠.
<laughs>
교회가 몇 개야 여기는? 한번 위치 이름 좀 볼까? 고리의 도시겠지? 왕릉의 파수꾼이네요. 고리의 도시가 아니라 왕릉의 파수꾼. 또 얼마나 강력한 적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아휴, 망했다. 저 친구가 손을 들면은 애들이 나타나고 손을 안 들면은 안 보여요. 손을 들면은 또 나타나. 숨어. 여기까지 나타나네. 어? 어, 숨어, 여기 숨어. 일정 간격인가? 아, 그러네. 그러면은 여기 숨어야, 여기 숨어야겠다. 여기 숨어야 되나? 이렇게 있어야 되나? 약간 등을, 아, 한 방에 죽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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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음 지역, 다음 지역. 오, 왜. 굴러볼까? 오, 그래. 계속 굴르면 되겠네. 굴러, 굴러, 굴러. 어우. 아, 이것도 안 되네. 아, 어떡하지? 오, 여기도 안전하다. 여기 앞뒤로 이렇게 막아주네요. 그럼 여기 안전한 거 알았고, 저기로 가야겠다. 그러면 이제 좀 앞에로, 좀 앞에로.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면은 또 안전할 것 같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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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넌 또 됐다, 됐다. 그 다음에 안전할 곳이, 네. 빨리 빨리 달려볼까요? 오, 오. <laughs> 아니야, 이거 오반데? <gasps> 불까지 있어. 오, 밑에 길이 있긴 하네. 저기 떨어질게요. 다음에 그냥 떨어지는 게 낫겠다. 어휴. 자, 여기가 더 안전하겠다. 마음이 꺾인 기사의 소울을 먹었습니다. 하마터면 더 떨어져서 하마터면 낙사할 뻔했는데, 아, 차라리 여기가 더 낫겠다. 저, 뭐야, 길 없는 것 같은데? 야, 가지마. 야, 가지마. 가지마. 빛나는 세계석과 비늘. 오, 와, 여기 길 있네. 이러면 바로 이상한 마법사 있는데 뒤통수 아닌가? 이압 파괴 유효? 설마 여기도 불러? 완마. 이렇게 빨리 뛰어서 가면 되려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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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 뭐야! 아, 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오, 뭐야, 뭐야, 뭐야. <gasps> 와. 아, 저 해머가. 완마? 오, 두 번 쓰네. 두 번 쓸고. 와. 잡은 건가? 여신의 축복 줬어요. 저질렀다? 와, 그래도 이제. 와, 다 붙질렀다. 힘을 다한 전사의 소울. 쐐기석 덩어리 2개. 잔불까지. 오, 잔불 좋아요. 잔불 좋습니다. 그럼 이제 저기 안에 들어갈 수 있겠죠? 후, 너무 힘들었다. 죽으면 저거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려나? 감춰진 축복? 아, 이거는 만화. 응?
길이 없네? 길 어디지? 길 어디지? 설마 저기 떨어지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열로 내려가는 건가 보다. 여기네요, 여기네요. 여기로 가는 거네요. 와, 거의 이번엔 좀 밀림.
Many of us are by the fire, forsaken. I speak of thine kind and mine. Behold this city. We are kindred, but like two eyes which gaze upon the other. Fear not the dark, my friend, and let the feast begin.
이거 메시지 읽으니까 저렇게 얘기를 했어요. 무슨 어쩌고저쩌고 얘기했는데 이 앞 공격 필요하다. 얘가 말한 건가? 얘가 말한 건가? 그래서 이것 때문에 딱 대사가 나와서 멈춰서 다행이네. <laughs> 딱 봐도 수상한 애가 고개를 내밀고 있는데? <laughs> 딱 봐도 엄청 수상한 애가 지금 나오지도 않아. 여기서 떨궜어. 나 없애려고.
Ah, yes. Yes, I remember now. Let the feast begin. Let the feast begin.
엔피씨인가? 아니 근데 여기 보면 이 앞에 공격 필요하다는데? 여기로 떨어지는 거 아닐 거 아니에요? 떨어지면은 아플 거 아니야. 불러볼까요? 우와. 오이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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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너무한다. 야, 너도 번개써? 일단 거미는 떨어진 것 같아요. 아, 이 기사가 한 번씩 얘기를 했나 보다. 내가 여기서 한 번 말하고 제가 좀 지나서 여기서 또 얘기하고. 거미는 다행히 떨어진 것 같고. 이 앞에 왼쪽 주의. 아. 어이구야, 왜 무서워. 여기 낙사하는 데라서 무서워. 못 떨어졌다, 못 떨어졌다. 무서워라, 무서워라. 떨어지면은 다시 그 <laughs> 빨간색 부하 생긴 애들이랑 할 거를 생각하니까, 여기 또 메시지가 저기 보면은 저기 교회 입구가 왠지 또 보스 있는 곳일 것 같아요. 이 앞에 석주, 야, 여기. 메시지 진짜 좋다. 또 있을지도 모르니까 저기 있네, 저기 있네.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오, 번개를 여기까지 던져? 빨리 달려들어. 오, 드디어 건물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오, 깜짝이야, 씨. 해주석? 해주석 뭐지? 아, 깜짝이야. 저주의 축적치를 줄이고 망자 상태를 치료한다. 여기 또 누구? 핫도불이다. 다행이다. 이제는 그 부활하는 쪽을 이제 안 겪어도 돼요. 아, 개요? 괴물의 시간이다? 가운데 손가락? 여기 또 뭐 튀어나와 보네. 아, 역시 여기선 열리지 않겠죠? 아이고야, 씨. 비겁한 놈. 아, 여긴 검인가 보다. 어? 여기 들어가는 것만으로 이런다고? 들어가는 것만으로 저주가 쌓이는데요? 어머, 씨, 깜짝이야. 아, 쟤 때문에 그런가? 아, 그러네. 적이 가까이 있어서 그랬네. 어? 친구다.
Oh, well, fancy meeting you here.
이런 곳에 만나다니.
A true blessing that we should seek the same place and find ourselves standing here together. I've got the last of my brew. Let's have our own little toast with it.
지크 해술? 이거 아까 처음에, 거의 처음에 그것도 거의 같은 그거 아닌가?
To my search and to your duty, and to the joy that lies before us.
눈앞에 있다는 행운을.
All right then. Bottoms up. <laughs>
난 왜 앉아서 해? 뭐 아닌가? 뭐 이러 하면 뭐 해주는 거 아니야?
Now, once I find it, who I was, what I lived and what...
비석을 찾도록 하지. 생각날 거야. 어떤 자인지, 무엇을 위해 살았는지, 진짜 이름도, 무엇을 미워했는지.
I don't know. I just have to... Oh, don't hold it again. <laughs>
아, 왠지 흑막의 <laughs> 느낌이 나는데, 아, 없애야 되나?
Now, once...
아, 흑막일 것 같은데. 일단은 둘게요. 그러면 일단 길은 한 곳이네. 여기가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길은 그냥 일로 가는 거네요. 그러면은 거미가 있는 곳. 아, 여기 더 못 올라오는구나. 아, 59,000원? 조금만 더 있으면 그냥 돌아가서 능력치 하나 올리는 게 낫겠네요. 이제 최대한 소울도 아끼고 안 죽... 오! 깜짝이야. 너가 밀면 어쩔 건데? 너가 밀면 어쩔 건데? 아, 근처에 저기 있을 것만 같아서 너무 불안해요. 망자의 보석. 망자의 보석은 또 뭐지? 오, 이제 좀 풀 있는 풀숲으로 왔다. 또 이제 풀숲. 어이구야. 와, 너무 세게 생겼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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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일단 양손검으로 바꾸고. 오, 되게 맹렬하게 달려온다. 오. <laughs> 오, 어디까지 와? 더 못 오나 보네? 더 못 오나 봐요. 와. 오, 오, 도망가, 도망가. <laughs> 오, 너무 세게 생겼어. 너무 무섭게 생겼어.
으아, 우와. 강력한 일격을 맛봐라 임마. 돈 한 번에 엄청 많이 주는 거 봐요. 한 10,000원 준 거 같은데? 이거 능력치 하나 올리자. 아, 설마 또 나타나네. 와, 피봐. 와, 피봐. 양손검. 얼마나 센 놈인 거야? 와우. 여기까지 온다고? 여기까지 온다고? 하나, 둘, 셋. 아, 또 자꾸 때리냐. 세 대만 때리고 강력한 일격해야지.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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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난다, 일어난다. 와, 7,000원 주는구나. 혈흔을 만진다. 와, 이거 아까 보니까 저기서도 죽었던 애 같은데? 여기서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뭐 없나 보네요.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잡기 공격을 한다고? 아니, 번개를 던진다고? 이 번개는 내가 보스 상대하면서 엄청나게 욕봤다, 욕봤어. 와, 일반 몬스터가 벼락의 보석을 주네. 와, 짱이다. 오, 뭐야, 넌 또 뭐야? 와, 넌 또 뭔데 빛나는 세계석을 주냐? 오, 씨. 오, 새로운 몬스터가 나올 때마다 너무 무서워요. 혈흔을 만진다 나온 거니까 또 쟤한테 또 죽은 애가 있나 보구만. 뭐야, 한둘이 아니야. 와, 얘네 또, 얘도, 아, 이 녀석들 되게 까다로운 적이네요.
떨어져야 되나? 아, 여기 길 있네요. 굳이 떨어질 필요는 없은 것 같고, 없는 것 같고. 설마 완바. 아, 큰일 났다. 어휴. 오, 와, 맞다. 와, 양손검. 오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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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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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아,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우와. 와. 아, 자꾸. 아, 자꾸. 아, 자꾸. 오. 스태미나가 없네. 아니야, 아니야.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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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와. 와. 너무, 너무 어려워. 와. 아, 이거 쓰는 애가 어디 있는 거지? 아, 어디서 쓰는 거지? 또 어디서 쓰는 걸까, 이거를? 아우, 진짜. 여기까지 안 오나 보네. <gasps> 저건 또 뭐야.
Speak thee the name of God.
실을 말씀해주세요. 몰라, 몰라, 몰라.
As I thought. Speak thee the name thine own God.
그윈?
Ah, then thou's not forgotten.
잠시만.
Perhaps 'tis why we may converse. I am known as Shira, servant to the Princess Filianore.
이야기를 하시죠. 교회 주인 왕녀 필리아노르 님을 섬기는 자래요. 시라?
They who attend to God's name.
Please, as the fire waneth, hast a kind heart.
야! 상냥한.
It is no surprise. May I perhaps thou'st beheld the lone dragon that inhabited Midir is his He once railed against the dark to watch over this, and yet, before the dark consumed, I offer my please.
용이 한 마리 있대요. 아, 미디르?
I have asked a thing most terrible of thee.
필리아노의 성스러운 방울? 필리아노의? 필리아노의 성스러운 방울? 일단 뭐 미디르를 잡아달래요. 지팡인데? 제가 낄 수는 없어요 일단.
I beg of thee, afore the dark. I beg afore the dark.
아, 미디르를 잡고 와야지 열어줄 것 같아요. 와우! 오, 야. 처리했습니다. 스태미너를 다 쓰고 처리했어요. 하지만 아직 한 놈이 더 남았죠? <laughs> 아니, 거기 있었어? 아래에 있는 애 아니었어? 하나 더 있는 건가? 오오오. 찍는다, 찍는다, 찍는다. 점프하고 찍는다. 우와우. 찍는다. 아, 스태미너가 없네? 휴. 더 내려갈 수 없어요. 더 내려가면은 또 이상한 주문이 때릴 거기 때문에. 저 밑에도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아닐 텐데. 오, 쇠기석 덩어리. 아유, 걷는 소리가 들리죠?
어이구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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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르고, 야, 굴르고. 아, 이끼 덩어리 열매. 아, 지금 피가 물약 <laughs> 하나도 없어. <gasps> 아, 저기 하나 더 있네. 아, 이거 그냥 이제 여기서 이제 <laughs> 그냥 회복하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물약이 없으니까. 아, 더 진행하면 화톳불이 있으려나? 아유, 분명히 죽을 것 같거든요. 아, 아니야, 아니야. 이럴 때 그냥 빨리, 빨리 갔다 오는 게 나아.